육맨 뭐해?
다름이 아니고 저번에 작은별님의 나만의 밭 소개했던 영상 기억나세요?
아, 나죠.
네. 그 영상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잖아요. 사람들이 아, 이렇게 다육이도 키우는구나.
네. 다육이를 꼭 화분에만 키우냐.
그래서 김PD 화분 장사 안 하냐 뭐 이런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있었는데 그런 건 아니었고요, 여러분.
네.
또 다육이를 특별하게 키우시는 분이 저희 또 소낙비 힐링팜에 계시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저희.
이미 기다리고 계셔, 저기.
네, 이미 기다리고 계신. 네.
<laughs> 아, 네.
저희 새암님.
아, 네. 새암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새암님, 제가 오늘 또 지나가다 보니까 아, 이제 새암님 테이블이 이제 완성이 되어 가는구나. 새암님만의 색깔이 점점 더 짙어지고 있구나. 그래서 오늘 한번 새암님과 얘기를 나눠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돌에다가 심어 주셨는데 여기 한번 소개 좀 해주시면 어떨까 해서.
예, 그래, 이렇게 흔히 보면은 돌에다 하는 거 보고 돌부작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돌부.
돌부작.
예, 예.
아.
돌에다 뭘 붙인다 해갖고 돌부작 이렇게 하는데,
음.
아,
이제 분재에서도 이제 돌에다 하는 그 분재가 있고, 그 다음에 난에도 이제 있는데, 저는 이제 이 다육도 그냥 단순히 일반인들이 하는 것처럼 그냥 화분에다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네. 네. 네.
음.
돌에다가 이 화산석 돌에다가 한번 이게 해보는 것이 어떻냐.
음.
그리고 또 이게 진짜 기와, 우리 집 질 때 쓰던 기와를
아.
이거 맞죠?
이용해서, 예, 이게, 예, 이건 기와거든요.
이건 화산석이고, 아, 이건 기와죠. 네.
예, 기와를 이용해서 그것을 화분 역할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자연스럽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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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밈이 없잖아요.
아, 멋이 있죠. 한국스러운 멋이.
그런데 보면은 흙이 담겨야 되잖아요.
근데 돌이 올라가 있어요.
예, 예, 예.
네, 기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옆에 뻥 뚫려 있는데 이게 어떻게 흙을 담아야 되죠?
예, 예. 이 양쪽이 뻥 뚫려가지고 이쪽이 이제 저 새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모래가 흐르고,
네.
네.
그래 한쪽은 이 화산석으로 이렇게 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이 움직이니까
아,
네.
이 밑에 공간, 물 빠질 공간만 남겨놓고는 그 실리콘으로,
네.
음,
이렇게 이제 실리콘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줘요.
물 빠질 공간을
아,
예, 예, 예.
만들어줘서 실리콘으로 발라준다.
예, 예. 그래, 이쪽은 실리콘으로 처리를 하고,
그럼 지금 이런
물 빠짐도 되고.
예, 예.
것들은 다 실리콘이 발려져 있는 건가요?
지금 이런 것은 실리콘이 없고, 이 기와 여기에는 지금 실리콘이 있죠.
아,
그래, 네.
여기 보시면 김PD님 이걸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자, 예, 예.
아, 이렇게 한쪽을 막고, 아, 여기 하얀 실리콘이 여기 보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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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보면 밑에 물구멍도 있고요.
이런데.
예,
그렇구나.
네, 숨을 쉬어야 하니까.
예. 예. 그리고 이쪽은 좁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예,
아,
자연스럽게 흙이 안 넘어오니까 또 심은 걸 또
예, 안 넘어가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심은 거예요.
아, 식물로
예, 예.
이런 다육이로 심어 주셔서 또 자연스럽게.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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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식물로 막으셨구나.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중간은 또 이제 자연미를 붙이기 위해서 이제 화산석을 이제 중간에다 심어주고, 예, 예, 현무암이요.
현무암 같네요. 또
꾸미는 요소인 거죠?
그렇죠.
아.
새암님의 Gardening 스타일이 제가 보니까 또 한 다육이를 막 군생처럼 심어 놓는 스타일이 아니시고
예.
네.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다육이를
예.
합식.
이렇게 합식을 많이 해 놓으셨어요. 마치 보면 우리가 좀 자연에 가면 엄청 이쁜 자연 경관이 있잖아요.
네.
뭐 이쁜 꽃과 나무가 자라고 있는 마치 그런 자연 경관을 축소시켜 놓은 모습이 아닌가. 그 정도로 이쁘다라는 거죠.
되게 다채롭고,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특색 있지 않나요?
아, 특색 있어요.
꼭 소개해드려도 좋을 만큼 멋있지 않나요?
네.
다육이가 다 죽었네. 아, 이게 습하고 여름이 다가오는데 어떡하지?
소낙비 힐링팜으로 가야지. 스마트 환풍기, 스마트 선풍기, 스마트 차광막. 끝내주는 나만의 다육정원. 이 모든 게 단돈 7만원. 다육이 keeping은 소낙비 힐링팜으로 문의주세요.
저쪽에 있는 것은 조금 바닷가.
자,
아니, 저 위에 있는 거. 아, 이것은, 예, 바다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
이게 바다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네.
야자수 나무 밑에, 아,
어,
네.
예, 좀 그런 느낌을 좀 풍기기
멋있네.
뭔가 여기에서 폭포수가 떨어져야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
위해서 지금 그냥 한 것입니다. 예, 그렇죠.
야자수. 이거 한국은 아니네요. 그쵸?
그렇죠.
<laughs>
<laughs> 예, 예,
자, 김PD님 이거 영상 편집할 때 폭포수, 네,
네. 네.
예.
연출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폭포수 떨어지고 있네요.
그래, 이제 흔히 저 조개를 먹고, 예, 버리는 조개 껍질이잖아요.
네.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소라 껍질.
예, 소라 껍질인데, 예.
와, 여기다가 또 심으신 거구나.
여기 물구멍은 어디 있어요, 그러면?
물구멍이 여기 밑에 있잖아요. 물구멍이 여기 있잖아요.
아, 예, 보입니다.
예, 예, 예.
네. 아.
그래, 자연스럽고, 이게 이제 꾸밈이 없잖아요. 이런 것은요. 예, 이렇게.
그쵸.
예, 예.
굉장히 자연스러움을 추구하시는군요.
그렇죠.
김PD님, 저쪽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에도,
와, 이쪽에 또 많아요.
네, 멋있죠? 자, 똑같이 화산석과 기와장으로 이렇게 심은 것도 있지만, 자, 이게 좀 독특한 친구가 있어요. 이건 뭔가요, 새암님?
그것은 이게 지금 고목이죠, 고목.
고목.
예, 예, 고목.
와.
이것도 되게 독특하죠.
예, 예. 고목에다가 지금 이게 이제 고목을 화분 역할을 한 거지요.
아.
예, 자연스럽게 꾸민 거고, 예,
지금 여기 보시면 고목 안에 이제 공간이 있던 곳에 배양토를 채워서 심어 주신 것 같고요.
예,
여기도 물구멍이 있겠죠? 아, 이 나무 자체가 갈라져 있어서 배수 역할을 잘 하나 보다.
예, 예, 그냥 하는 거예요. 예, 갈라져서.
네.
와, 이 귀여운 또 돼지가 올라가 있네요.
예, 제가 이제 돼지니까. <laughs> 예, 예, 그렇죠?
<laughs> 아, 새암님 닮았네요. 네.
예, 예.
<laughs> 이건 또 뭔가요?
이것은 이제 돌,
이게 무슨 돌이죠?
일반 돌 같은데,
아, 얘는 또 돌이구나. 네.
그냥 주워 오신 거예요?
그렇죠.
아.
돌에다가 여기 가운데를 구멍을 뚫은 거지요.
아.
예.
오,
발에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근데 되게 멋있네요, 근데.
희한하네요. 이게 자연의 돌인지 자연의 돌인가요?
자연의 돌이죠. 예.
예.
근데 여기 옆구리에,
해저가
거기에 또 이제 바위솔 하나가 지금 이제 바위솔 하나를 또 심은
와, 옆구리에 또 하나 심어져 있어요.
이게 다 새암님의 이게 또 깨알 같은 연출이 아니겠습니까?
거죠. 예.
아, 재밌네.
예.
재밌어.
예, 재밌죠?
예.
네.
독특해요. 여러분들 진짜 다양한 방법으로 다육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기 이 화분도 보면은 이 단순한 거에다가 이것을 하나 딱 꼽아주니까 분위기가 틀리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약간 잔디밭에 솟아있는 나무 같네요.
그렇죠.
네.
예.
아, 그러네요.
재밌네.
신기하네.
자, 여러분, 새암님은 한 편의 영상으로 끝날 수가 없는 다양한 콘텐츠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저희가 또 다음에 뭘 해드릴 거냐면요, 김PD님 예고편이에요. 살짝만 보여주셔야 돼요.
네.
자, 하나, 둘, 셋.
<laughs> 됐어.
자, 나중에 분갈이 할 예정이오니, 자, 그 영상은 또 특별한 영상으로 담겠습니다.
네.
어마어마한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아.
저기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친구가 있어요.
저걸, 이거 뺄까? 이거 편집해서 놓으면 되지.
우와, 이것도 다, 이 지금 번개 맞은 나무 아니에요?
오, 이거 뭐예요?
이것도 이제 고목에다가.
이건 근데 다육이가 살아있는 거 맞나요?
예, 살아있죠, 지금.
오! 살아있어! 탱탱해!
살아있어요. 여기 봐요, 여기 살아있죠, 지금.
와, 역시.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또 다 배양토가 들어가 있어요.
예.
와, 진짜 멋있다, 이건.
예.
네.
그래, 인위적으로 했지만은 그래도 자연스러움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저희 사람의 손이 갔지만 또 자연에서 가져온 그것을 그대로 사용을 해서 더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이런 게 작품이죠, 뭐.
네, 작품이라는 말이 딱 맞네요. 작품이네요.
새암님 또 자랑할 거 없어요?
아유, 요번에 다 보여주면은, 예,
그렇죠.
아, 재미없구나.
여기까지. 예, 예.
바닥이 보이잖아요.
아, 네. 여러분, 분량 조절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볼게요.
예.
네, 다음에 또 더 재밌는 거 가지고 올 테니 여러분
네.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촬영을 또 협조해 주시고 저희랑 즐거운 시간 보내주신 새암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새암님 다음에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예.
행복한.
행복하세요.
예.
<laughs> 오케이.
<laughs> 김PD님 언박싱 하고 있네요.
아이고. 네.
이 뭐죠? 화분 사오셨어요?
아니, 사온 건 아니고요. 이게 또 소낙비님이 쓰시던 화분인데, 네, 이거 진짜 귀엽네.
어휴, 되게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육맴이랑 똑같이 생겼네요.
잘생겼네.
<laughs> 네, 잘생겼답니다, 여러분.
잘생겼어. 네.
코가 매력적이에요.
네.
없네요.
이게 다 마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코죠.
네, 구멍만 있네요. 화분이 많아요, 지금. 이 세 박스나 있는데, 이거 세트네.
네. 오우! 그럼 제 여자친구가 되는 건, 아니지.
육맴님 여자친구.
제 와이프가 되는 건가요?
<laughs> 여자친구.
<laughs> 에.
<laughs> 편집해, 편집. <laughs> 네. 네.
위험했다.
육매님 와이프랑 이렇게 같이.
아니, 그래서 이게 지금 무슨 분이라고요?
네. 이벤트를 할까 해요.
아, 어떤 이벤트죠?
이벤트 안 한 지 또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다음 카페에서 화분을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거를 묶어서 같이 드리려고 해요.
네. 네. 그럼 화분 종류는 좀 다양하겠네요. 아, 화분 뜯어도 제일 이쁜 거 뜯은 것 같은데.
네, 다양하게 올라갈 거고, 네, 이런 것도 이렇게 서비스로 붙여서 나가고요.
카페에 이 화분이 올라올 텐데 화분을 구매할 때 이런 화분을 서비스로 받을 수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아, 이건 서비스로 주기 너무 큰데? 이건 팔아야겠다. <laughs> 욕심 부리지 않고, 예, 다 나가는 화분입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아마 금요일이 될 것 같은데, 금요일이 며칠이죠?
네.
오늘 21일인가요?
네, 20일.
20일인가요?
네.
자, 20일 영상이 나가고 난 다음 카페에 화분이 올라갈 예정인데, 다음 카페에서 화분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소낙비님이 쓰시던 화분을 서비스로 받으실 수 있으니 다음 카페에 이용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찜하면 이제 같이 묶어가지고 올릴 거니까 미용님도 찜 한번 해보세요. 오늘 5시에 올라갑니다.
진짜로?
네.
자,
지금 찜하면 안 줘요?
여기까지.
<laughs>